객관적으로 조기 대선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제일 유리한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재명 대표 아닌가, 저는 객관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예.
만약에 항소심까지 해서 특히 선거법 관련해서 유죄가 나왔을 때 우리 국민들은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판단에 그 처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그 이재명 대표가 피선거권이 박탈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데 항소심까지는 피선거권 박탈형이 예컨대 나왔다고 치고 일 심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저 사람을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예.
왜냐하면 그리고 난 다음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확정되면 막 그 이론적으로 따지면요, 우리나라는 올해 대선을 두 번 치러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헌재하고 대법원은요, 그 우리 국민들한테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줘야 된다. 저는 반드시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